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티비의 닥터온입니다. 어, 오늘은 어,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단기 고점 이, 이야기를 어, 잠시 드렸는데, 그래서 뭐 단기 고점 개발자 하루 이틀 정도의 어, 상황일 뿐이라고 이야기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어저께 그 역시나 어, 곧 단기적으로 이제 저항의 어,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적인 이제 조정을 보여줬는데 다행히 어, 양봉 전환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서 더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단기 고점이 징후로 나왔지만 길어봤자 하루 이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어, 지금 현재도 계속적으로 이제 대내적인 악재들이나 이런 부분은 뭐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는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데, 비트코인 관련해 갖고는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어, 그런 영향들이 어, 최대한 어, 뭐 약화되는 그 강도로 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이제 계속적으로 이렇게 선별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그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죠. 여전히 이제 제가 어, 말씀드린 부분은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육천사백만 원 쪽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네, 육천사백만 원을 찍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해도 안 늦다. <clears throat> 하루 이틀 뭐 단기 조정 나온다 하는 건 의미 없습니다. 뭐 어저께 이야기 나와 했고 오늘 조정으로 살짝 빠졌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십 일 돌파 이후에 이십 일 지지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여기 예, 직전 저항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큰 흐름에서는 이제 추세가 이제 만들어지려고 하는 중이고 서서히 이제 올라가는 중인데, 이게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과매수 구역에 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예, 이렇게 과매수 구역에 있다가 지금 과매도 구역으로 조정을 받고 있죠. 하지만 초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미 이제 오늘 빠져주면서 과매도 구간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오늘 중, 오늘, 어, 오후 중으로 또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좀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저는 큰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이만큼 이제 제가 계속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변화의 폭이 어, 자, 여기서는 이건 뭐 그냥 원론적인 이야기인데요. 어, 파동이란 것은 변곡점에, 변곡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파동이 작아집니다. 네, 작아집니다. 그런데 이제 또 반대로 이 변곡점에 멀리 있으면 파동이 또 작아져요. 근데 이게 한마디로 이제 깻잎 한 장 차이인데요. 자, 변곡점을 예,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지점이다. 지점이면은 요 근처 왔을 때는 당연히 파, 파동이 작아집니다. 이렇게 수렴의 그 모양이 보여지게 되기 때문에. 하지만 변곡점에서 이제 이래 멀어져 있으면 이건 의미가 없죠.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만들어졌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 박스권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박스권 안에서 처음에 그 파동은 제일 큽니다. 제일 크고 그 다음부터는 수렴이 돼야 되기 때문에 병, 파동이 계속 작아지는 거죠. 뭐 이렇게 삼각 수렴이 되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든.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의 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어 다르게 이야기했죠. 변곡점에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파동이 커진다. 그럼 이거를 하나의 이제 변곡점에 다다른 그 흐름으로 본다면은 이 파동이 작은 파동은 아니죠. 이, 요, 근데 여기에 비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상당히 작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아직까지 파동은 이, 그 진짜 큰 파동에 있어서 추세적인 파동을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변곡점이 다다르지 않은 거죠. 요 작은 부분에 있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해져야 될 중요한 변곡점에 다다랐다. 그러면 크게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요렇게 상승 추세했으니까 아직까지는 멀었죠. 그러니까 뭐 올해 안으로 이렇게 이걸 돌파해서 넘어간다, 뭐 그렇게 생각은 뭐 안 합니다. 뭐 시장에 큰 호재거리가 있지 않으면. 그러면 순리대로 우리는 이 파동이 지금 아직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제일 그, 그 초기에 만들어진 파동이기 때문에 제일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고점이 이제 닫혀 있는 상태에서는, 예, 저점이 이렇게, 어, 가격이 그 점진적으로 높아진다면은 어떻게 돼요? 추세는 상승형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그러면 고점이 닫혀 있고 만약에 저점이 닫혀 있다, 추세적으로 닫혀 있으면 어떻게 돼요? 파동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죠. 전 이런 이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부분 여기 위에 있을 때는 요 정도의 파동이 이제, 어, 흐름이 작아졌기 때문에 변화가 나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근데 이 하나의 파동, 바닥, 그 단기적인 바닥을 만드는 이 하나의 박스권 안에서 봤을 때는 이 최고 큰 파동은 여기였죠. 예, 그러면서 수렴이 되고 있는 과정이었고, 지금 현재 수렴이 다 됐다고 저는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저께 마지막으로, 예, 단기적으로 지금 고점이 나왔고, 어, 하루 이틀 정도 조정을 보고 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오늘까지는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여전히 저는 요 이십 일 이평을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그럼 왜 이렇게 되느냐? 지금 현재 이제 이평선들의 이제, 어, 수렴은 여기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맞죠? 그러면 현재 이제, 어, 본격적인 추세적인 부분을 완전히 이렇게 방향을 틀어주려고 하면 백이십 이평이 내려와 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수렴이 돼서 확실하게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나머지 이평선들 중에서 보면 장기 이평선들은 그냥 자기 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냥 쭉 추세대로 가고 있죠. 예, 검은색 선 보이죠? 예. <clears throat> 장기 이평선은 지금 꺾인 게 아니죠. 꺾인 게 아니니까 자기 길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가격의 변동성이 이제 그 등락이 이제 커지면서, 어, 이평선들의 이제, 어, 흐름이 변화가 많이 생기는 게 대부분 짧을수록 변화가 커지겠죠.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백이십 일까지는 이제 최대 오 개월 정도 기간으로 보면 되겠죠. 육 개월, 오에서 육 개월 정도 보면 되겠죠. 예. 만약에 이거는 이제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 그 사, 삼백육십 일 열리기 때문에 백이십 일 같은 경우에는 한 사 개월로 보면 되겠죠. 주식 같으면은 이십 일을 평균적으로 잡으면은, 어, 육, 육 개월 정도 보면 되겠죠. 자, 자, 그러면 어찌됐든 저는 이제 주식 기준으로 이렇게 그 이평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그러면 코인으로 설명하면은 사 개월짜리입니다. 사 개월. 사 개월 안에 이제, 어, 백이십 일 이평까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 장기 이평의 움직임은 예, 아직까지 자기 길 가고 있으니까 큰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백이십 일선이 어, 내려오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거죠. 지금 이제 거의 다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조정받으면 어떻게 돼요? 또 다시 올라가려고 하겠죠. 그러면 그 자리가 뭐냐? 오천육백만 원. 예, 오천육백만 원. 지금 현재 이제 백이십이 평이 있는 곳이 거의 오천육백만 원과 유사한 자리에 있습니다. 예, 오천사백만 원 뭐 이렇게 되는데 오천육백만 원 정도 내려왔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중요한 그 기술, 어, 가격적인 저항은 이제 이평이 내려왔다는 것은, 어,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주가의 가격이 옆으로만 횡보해 준다면, 최소한 뭐 올라갔다 빠진다 하더라도 옆으로만 횡보해 준다면, 예, 다른 이평선도 어떻게 돼요? 백이십을 제, 그 백이십보다 낮은 이평선들은, 예, 계속적으로 수렴을 해서 응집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바닥을 지-, 여기 현재 가격을 지지해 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백이십일선과 합류를 하면서 수렴의 막바지 단계, 이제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어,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근데 저는 그 기간을 사월 초라고 보-, 보는 거죠. 사월 초. 지금 삼월 달까지는 짧지만 오천육백만까지 올라갔다가 빠졌다 이렇게, 어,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거라고 보는 거죠. 하지만 이, 어, 올라가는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는 유지해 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오천육백만 원 상승 추세 요거는 유지해 줄 거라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안 깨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큰 여기 이제 이 추세선을 꺼놓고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보니까 아직까지 파동이 그 파동의 움직임이 남아 있죠. 근데 하지만 이 가격적인 움직임에서는 또 이제 그 삼각 수렴의 막바지 단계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위로 갔다 여기서 놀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죠. 왜? 예, 추세를 만들고 있는 중이고, 여기서 꺾이려고 하면은 어, 장기 침체에 이제 갈 수 있는 약세장에 완전 접어들 수 있는 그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고, 근데 시장 상황은 약세장으로 가기보다는, 어, 뭐 대내적인 악재가 다 이제 어느 정도는 다 뭐 확인된 바고, 추후에 이제 나오는 악재라 계속 금리 인상 관련해 갖고는 계속적으로 이제 뭐 이십오 피피냐 뭐 오십 피피냐 뭐 이런 이야기 뭐 끊임없이 나올 건데, 그때마다 좀 움직임이 그 변동성이 있겠지만 그것이 과연, 어, 하락을 만드는, 뭐 추세적인 하락을 만드는 요인이 되지는 않을 거다. 어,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경제가 뒷받침이 안 된다면 금리를 올릴 수가 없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금리 인상을 딱 하고 나서 미국 성장주라든지 이런 것들 대부분 다 폭등을 했죠. 이게 현재 결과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금리 인상하기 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예, 성장주 끝났다 끝났다 이런 이야기 했죠. 예, 근데 어떻게 돼요? 꽉 막상 발표하고 나니까, 예, 나스닥, 예, 지수는, 예, 단기간에 오 점 몇 프로, 예, 여기 나스닥 지수죠. 단기간에 지금 이렇게, 예, 금리 십오일 날 발표를 했죠. 이, 그, 나, 여기 시간으로 십오일부터 에프오엠씨 들어갔죠. 바닥 잡고 지금 어떻게 돼요? 예, 사 일째 연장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결론은 뭐냐? 나스닥은 그 거의 대부분 성장주 위주의 이제 종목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예, 금리 인상하는데 그럼 빠져야 되는 게 정석 아닌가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그 그럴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런 우려감이 섞여 있을 때 이제 확정되기 전에 그런 우려 섞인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시장의, 시장의 불안 심리를 조정하는 거예요. 사실 뭐 이제 저 뭐 주식, 주식 시장에서 장기간 공부를 하고 이런 분에서 갖고 경험이 많은 사람 같으면은, 어 진짜 약세장으로 빠질 것 같으면은 정리를 하는 게 맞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런 우려감이 끝나는 시점이 확실하게 이제, 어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어 바닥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경험으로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억누를 수 있는 최대 악재가 뭐냐? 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미 이제 중국에서 이제 채굴 관련해갖고 다 막아놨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랑 뭐 러시아 이런 것들 지금 현재 삼 차 대전 넘어가지 않는 이상 언젠간 지금 이제 곧 해결날 거예요. 삼 차 대전을 바라는 나라는 아무도 없습니다. 설사 진짜 일어난다 하면은 그 그냥 전 세계 주식시장이 뭐고 이제 다 끝나는 겁니다. 예. 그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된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돈이라는 생물은 참 무서운 게 그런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르게 이야기하면 이거 음모론적인 부분인데, 이 돈으로서 이제 전 세계 전쟁도 터주고 병도 만들고, 예, 뭐 이런 것들이 다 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일 것 같지만 항상 그, 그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예를 들어서 경제지표를 그 분석해서 보면은 항상 거기에 보면 항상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죠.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게 꼭 이제 어 참 희한하게도 그런 상황에서는 예, 돈들이 먼저 알았다 이거죠. 예, 그래서 오늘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을 이야기 드리는 거고, 어, 오늘 또 마찬가지 종목은 큰, 크게 의미 없습니다. 네, 지금은 그냥 아무 종목이나 해도 돼요. 근데 저는 어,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이제 뭐 <clears throat> 현금이 있는 사람들이야 뭐 하면 되는 거고, 제가 이야기 이 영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남기는 것은 저도 마, <clears throat> 마찬가지지만 투자를 계속 하고 있지만 단기적인 부분은 각자 알아서 하면 됩니다. 사실. 예, 제가 근데 요, 요런 상황에서는 이제 그 당분, 그, 그 한동안 이제 종목 분석을 안 하다가 다시 한다는 것은, 아, 이제 지금부터 시장이 좀 어느 정도 돌아서고 괜찮은 시장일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종목 분석을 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현재 아무 종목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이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지금 현재 종목도 계속 올라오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계속 똑같은 이야기 하죠. 예, 그거를 잘 지금 고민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잘 대응해, 혹시나 이제 그래갖고 이제 개별 종목 쪽 올라와갖고 현금화 잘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지금 현재 이제 또 빠질지 안 빠질지 걱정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술적으로 분석하자는 거예요. 그럼 오천육백만 원 지지안착하고, 예, 지지안착하는 거 보고 그때 이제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 내가 단기를 단타를 하든 스윙을 하든 해도 안 늦다. 일단은 한번 회복이 됐으면은 사람들이 선뜻 이제 다시 매수를 해갖고 이제 그 하기는 사실 멘탈적으로 좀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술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 조금 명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중요한 지점을 돌파해 줄 때 한번 어, 고려해 보자 라는 말씀을 드릴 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은 오늘 분석 없이 그냥 이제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펀드엑스 이거 보세요. 지금 다 똑같죠? 예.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안착해 주니까 또 티어가 오르고, 이십일선 돌파해주고 어, 하루 이거는 좀 강하게 올라갔네요. 아발란체. 예, 이거 비트코인 골드 보세요. 이거 다 똑같잖아요. 제가 똑같이 안착해 주니까 또 추가적인 상승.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이렇게 안착 돌파 이후에 눌러주고 안 깨지니까 오늘 나왔죠. 그럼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뭐 다 똑같아요. 지금 요런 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뭐 안 보이는 건 치우고요. 무비블럭 이런 거 보세요. 이거. 예, 이십 일 돌파 이후에 안착해주고 추가적인 상승. 근데 또 빠진데 지지, 지지해주니까 추가적인 상승. 요번에는 장기 이평선 여기 지지해주고 있죠. 그럼 요걸 딱 보면 생각나는 게 뭔가요? 카이버 네트워크랑 딱 비슷하네. 이렇게 딱 나와야 되는 겁니다. 카이버 네트워크. 오, 그렇네요. 맞죠? 이렇게 이런 게 딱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딱 보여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아, 그, 어, 비-, 그 계속 설명하는 부분과 비슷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구나. 이 말은 뭐냐? 제가 계속 눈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게 약세장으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니까요.
예? 플로우 지금 현재 뭐 어저께도 이야기했던 종목이네요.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요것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다 지금 현재 다 좋습니다. 다 좋아요. 하지만 이제 내가 이 물려있다가 이제 탈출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음? 내가, 내가 카이버 네트워크에 물려있었다 이거야. 예? 그럼 물려있었는데 탈출했어. 탈출하고 나니까 예, 운 좋게 이렇게 탈출했어요. 탈출했는데 어떻게 쭉 탈출하고 나니까 이게 쭉 더 갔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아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카이버 네트워크가 저렇게 하니까 다른 종목도 저렇게 계속 올라온다 이거예요. 어? 그럼 시장이 진짜 그 막 무너질 시장은 아닌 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카이버 네트워크로 갈 수, 카이버 네트워크랑 그 똑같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 지금 그런 종목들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여기 뭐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계속. 예? 이 매매 뭐 그냥 중요한 건 욕심만 없으면 됩니다. 예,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이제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종목들도 있는데, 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리플 같은 것들, 이런 건 얼마나 좋아요. 예? 이십 강하게 돌파해 줬죠. 내려왔는데 이십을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죠. 예? 음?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강하게 돌파해주고 계속 옆으로 기고 있는 종목. 지금은 잠시 기, 지금은 이제 기고 있어갖고 재미없을 수 있지만, 이 말은 뭐예요? 확실하게 신호를 보내주는 거잖아요. 아, 올라가고 장기 이평선 지지해주고 있네. 언제든지 틀기만 하면 제대로 된 추세가 나올 수 있겠네. <clears throat> 확인시켜주는 거 아닌가요? 네, 이런 것도 찾아갖고 하면 됩니다. 네, 니어 프로토콜 여기 있네요. 이런 것들. 네. 자, 보세요. 이렇게. 네, 중요한 자리마다 돌파해주고 지지해주고 계속 지지해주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중요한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만 사천 원 넘어가지 못하고 있네. 아, 다른 곳, 다른 종목들 막 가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지금 관심 가지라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을 충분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앞전에 있는 물량 소화를 해주고 있는 거고, 얘들은 출발하면은 밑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준다는 것은, 예? 그만큼 힘을 응집한다는 거예요. 그 기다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다든지 수렴이 필요한 거예요. 힘을 응축시키는, 쉽게 말하면 변곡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 이제 흐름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죠. 작아지면 재미없어요. 근데 또 그 전에는 어떻게 돼요? 변곡점이 다가기 전에 진폭이 있죠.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위든 아래든 터질 때, 근데 시장이 완전히 나빠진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이제 크게 하락할 수 있는, 예, 하나의 이제 전초 이제 발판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상승한다면 또 반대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전, 어, 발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이런 것들 보세요. 예.
지금 뭐 종목들 뭐 너, 그 그냥 아무거나 사면 됩니다. 예, 여기 체인링크, 덤 프로토콜, 뭐 스택스, 스택스 뭐 이런 것들 뭐 다 아무거나 사도 돼요. 예. 이거 이거 뭐 아무거나 사도 됩니다. 이, 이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거 보세요. 지지해주고 하니까 쭉쭉 뽑아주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얘가 이제 이 앞전에 이제 저항이 여기였으니까 육만 원대였으니까 육만 원대에서 한번 끊어주고 갈 건지, 아니면은 밑에 이제 끊어줬는데 밑에 내려왔을 때 잡을 건지, 아니면 육만 원 돌파해서 안착할 때 잡아 들어갈 건지, 딱 둘 중에 한 개인 거예요. 예, 그건 본인 선택이니까 오늘 또 이제 종목 그 이야기는 큰 의미 없는 것 같고, 예, 저는 이제 좀 더 큰 흐름을 보고, 예, 어차피 단기적인 부분은 가, 각자 이제 기준에 맞춰서 하면 되고, 좀 더 큰 흐름을 보고 어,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종목, 그 종목 관련해 갖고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 오천육백만 원 넘어간 이제 잘 한번 지켜보자고요. 저는 어떻게 지금 현재 육천사백만 원 가는 길목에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변곡점이 지금 거의 다 달았고, 어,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안에 뭔 일이 나도 나지 않을까. 방향이 위아래든 정해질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왔다. 저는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요번 삼월달 현재부터 이제 삼월 말이죠. 이제 사월달 다 됐다는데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사월달을 생각하고 보시면 된다는데요. 예, 이미 변동성은 삼월 그 중순 이전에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추세를 만들고 단기적인 상승이든 완전히 추-, 큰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어, 중요한 변곡점이 만들어지든 그렇게 만들어져야 할 타이밍이 왔다. 그러면 이번 주에는 좀 더 긍정적인 상황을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사월 달에는 좀 더 이제 추세적인 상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장기적인 추세가 아니고 단기적인 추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장기적인 추세를 볼 수 있는 상황에서는 그때 대해서 또, 또 이야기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